네, 이제 진짜로 일 일차 게임들이 다 마무리가 됐어요. 아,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처음에 이제 화면이 조금 잘 안 나오는 문제가 있었지만 이제 그 뒤쪽으로 가레가부터는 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러너분들도 다 보여드릴 수 있는 플레이 보여드렸고, 이제 오늘뿐만이 아니라 내일도 여섯 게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내일도 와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변화된 것들이 좀 많아서 설명을 드리느라 저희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를 오프닝 때 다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클로징 때 좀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 이제 레프키님 모셔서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레프키님 계신가요?
네. 네, 지금 계시는데 혹시, 아, 지금 있는데 혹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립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케이에스에프 이제 스태프 멤버이자 해설을 진행했던 레프키고요. 어, 다들 오늘, 어, 재밌게 보셨는지, 음, 궁금한데, 어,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반응을 잠깐 일단 먼저 보고 싶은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약간 이 기판으로 이제 게임을 하다 보니까 기술적인 문제들이 좀 있기는 있었는데, 그래도, 어, 저희는 그래도 이, 이런 기술적인 문제를 좀 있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어, 이런 최선을 다해서 이벤트 준비를 계속 해 나갈 예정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 플레이했던 게임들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동방 시리즈 중에서 이제 많이 어렵기로 악명 높은 감주전 루나틱 난이도 scoring을 루비님께서 showcasing을 해주셨고요. 이제 문방구에서 봤을 법한 추억의 고전 슈팅 게임 극상 파로디우스의 스페셜 스테이지까지 예, one coin 플레이를 이제 유킹기님께서 예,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게임 진행에 따라 난이도가 이제 가변되는 게임으로 유명한 배틀가레가는 네, 비에이치님께서 또 이제 많이 쓰지 않는 바론 기체로 멋지게 또 보여주셨고요. 자, 헬리콥터로 로켓을 쏘는 맛이 일품인 언더디피트님, 어, 어, 언더디피트는 또님께서 또 엄청나게 멋지게 플레이를 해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일구사오 어, 텐가이를 제작한 이런 사이쿄라는 게임 중에서 이제 그게 보여요? 예, 끝판왕 드래곤 블레이즈는 룬스티아님께서 예, 또 멋있게 플레이 해주셨습니다. 예, 그 뒤로 이제 타이토 슈팅 지다라이어스는 나비님께서 scoring 플레이를 보여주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찬가지로 일구사오나 텐가이 등을 제작한 사이쿄 게임 중에서도 예, 많은 유저 사이에서 사랑을 받고 이제 근본 게임이라고 일컬어지는 건버드투는 또 이제 일산 아카데미 시절 때부터 게임을 해오신 이제 송구님께서 또 멋있게 플레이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게 일 회차가 또 마무리가 되었고요. 네, 일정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어, 광고사항으로 좀 몇 가지 언급을 드리고 싶은데 슬라이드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첫 번째로 이제 저희 케이에스에프 멤버들 차원에서 슈팅 게임 디스코드 커뮤니티를 만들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showcasing 행사를 보면은 이제 아, 나도 뭐 저런 게임을 좀 배워보거나 뭐 입문해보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혹시 뭐 아, 아니야, 나 이런 어려운 게임 못하겠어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긴 하는데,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여기서 이제 게임을 좀 오래 하셨던 이 고인물 분들도 처음에는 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피해? 아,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 또 시작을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그러다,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이게 또 은근히 맛있거든요, 게임이 또. 그래서 이 여러분들도 이제 막, 아, 나, 아, 뭐, 많이 어려워 보이긴데 그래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좀 드신다면, 네, 한번 조인해 주셔서, 어, 네, 뭐, 아, 여기 슬라이드에서도 막, 막 언급드렸지만, 네, 조언이 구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공짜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예, 좋은 교류 되시고 또 좋은 조언도 받으셔서 또 이제 슈팅 게임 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커뮤니티가 되도록, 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사실 그리고 또 이 커뮤니티라는 게 사실 이게 저희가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 슈팅 게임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싱글 플레이어 게임이긴 하잖아요. 근데 계속 혼자 하는 게임이다라고 생각하기가 쉽긴 한데 어쨌든 많이 어려운 게임인 만큼 또 홀로서기가 또 쉽진 않으니까 또 이제 또 서로 다른 게임을 한다고 하더라도 서로 또 이제 동기부여가 될 만한 이런 여러 가지 조언을 또 들어볼 수도 있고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 또 이제 같이 이제 게임 뭐 다른 게임을 하시는 분들한테 아, 이런 게임도 있구나라고 소개를 시켜주는 이런 방식으로 나갈 수도 있고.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또 큐알코드도 또 이렇게 준비해놨으니까 네, 지금 조인하고 싶으시면 네, 언제든지 오셔서 조인해주시면 네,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 광고는 여기까지고, 네, 이제 다음으로 이제 언급하고 싶은 거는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번 케이에스, 케이에스에프의 showcasing은 어, 동방을 제외하면 전부 국내 오락실의 기판으로 화면을 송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오락실이 이제 어떤 오락실이라고 한다고 하냐, 하냐면 이제 부천의 신중동에 위치한 이 아카트로닉스라는 오락실입니다. 어, 이, 이 오락실 같은 경우는 이제 단순히 뭐 슈팅 게임뿐만 아닌 각종 레트로 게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실제로 이제 오락실에서 보유하고 있는 게임들은 어, 케이스의 개수보다 어, 훨씬 많기 때문에 뭐 뭔가 해보고 싶은 게임이 있는데 이제 오락실 오셨는데 뭐 안 보인다 하신다면 네, 점주님께 어, 어, 혹시 이런 게임이 오락실에 있나요? 라고 문의를 해주시면 어, 점주님께서 여러분께서 하고 싶으신 게임으로 이제 교체를 해주십니다. 어, 게임이 있다는 가정하에요. 어, 궁금한 게 가정용 슈팅이랑 이 인 플레이도 가능, 지원 가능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어, 예, 그렇습니다. 기, 기판을 이용한 슈팅은 모두 아카트로닉스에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예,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예, 이 인 조작도 있어요.
네, 그렇게 교체를 할 수도 있고요. 어, 뭐 사실 교체하는 작업이 그렇게 막 오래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절대로 우리가 아, 이거 좀 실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절대 그렇지 않고요. 하고 싶으신 게임 있다면, 어, 부담 없이 꼭 점주님한테, 어, 문의를 해주시면, 네, 감사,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오락실의 위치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이 오락실의, 오락실의 위치는 이제 지하철, 지하철 칠 호선을 통해서 이제 신중동역으로 오시면 되고, 어, 오락실은 삼 층에 있습니다. 어, 기회가 되신다면 꼭 방문해 주셔서, 어, 추억의 게임 많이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찾아가는데 제 개인적인 팁이 하나 있다면, 저기 지도에 보시면은 그 서브웨이랑 맥도날드가 아마 보이실 거예요. 아, 예, 서브웨이가 아니라 그 맥, 어, 맥도날드랑 그 케이에프씨. 사실 케이에프씨가 지금 지도에 표시는 안 돼 있는데 정확하게는 저 맥도날드 아래에 지금 케이에프씨가 있습니다. 네, 그 사이 통로로 이제 쭉 직진하시면은 아카트로닉스 이 광고가 이게 가시적으로 잘 보이기 때문에 그 길로 가는 게 이제 가장 이 찾아가기 쉽, 쉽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또 아카트로닉스 방문해 주셔서 이제 뭐 게임 재밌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광고는 여기까지고, 어, 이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서 이제 내일 보여드릴 게임에 대해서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유홍성님의 동방, 동방, 어, 성령선 루나틱 난이도 노미스 노봄 노벤토라를 도전하실 거고요. 자, 그리고 포마님의 갤러그 어레인지, 그리고 씨피피님의 브이파이브, 그리고 눈술사님, 어, 엘케이유님이라고 하는데, 어, 이분은 이제 케이브 게임의, 어, 에스프레이드 스코어링, 그리고 파스타님의 스트라이커즈 일구구구, 어, 일본판으로는 일구사오쓰리라고도 하는데요. 아무튼 스트라이커즈 일구구구 엑스 삼십육 이제 스코어링 전일, 전일이십니다. 참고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카트로닉스 오락실 점주님이신 아카티아님께서 이제 캐츠이 삐기체, 어, scoring을 하실 것입니다. 네, 내일도 이제 오늘 일정하고 동일하게, 어, 오후 한 시 스피드런 치즈 채널에서 이제 케이에스에프 이천십, 이천이십사가 이제 계속해서 재개될 예정이니까, 어, 내일까지도, 어, 끝까지 관심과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고요. 어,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기술적인 문제가 좀 있기는 했지만, 음, 오늘 또 이렇게 스트림하면서, 음, 나름대로 또 이제 배운 부분도 있으니까 내일은 조금 더 발전된 모습으로 예, 진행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이제 전달드릴 사항은 다 드린 것 같은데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신이타프님?
뭐 어차피 내일 또 올 건데요. <laughs> 금방 다시 볼 겁니다, 여러분.
<laughs> 네, 그래서 예, 다시 한번 예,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내일도 또 좋은 모습으로 예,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끝까지 지켜봐 주신 분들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만 물러가고 내일 오후 한 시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